자그 다음 예 이번에 예이 팀이 배럴 콘스탄 콘스탄타 배럴 배럴 바룰 콘스탄 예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제가 또 무찔러야죠 예 일단은 이제 뛰어야죠 중계승이니까 예 프리시즌 중입니다 근데 이적 작업을 늘리고이적업에서어 작업을 늘리면자이 작업을 들으면서 이작업이작업고 들으면서 이 작업을 들으면이 작업을 들오면서이서이 작업을 들이 작업을 들업을이 작업을 들으업이이 하하습니다 <laughs> 예, 참치 동원참치 살고기 캔 그렇지 남자는 한솔 푸쉬업 해줘야지 좋았어 well, 가자 가자 아 좋았다 아름답다 there, the 참치 to... 예, 쫄았다 쫄았어 애들 쫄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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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so 아이 너무 기다다 싶아 방업 저번때 공미를 살려 주는 게 훨씬 예, 지금 플레이가 좋아 같아요 조직력이창요 카우차 a v 뭐이게뭐세미프로아니냐 뭐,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아닙니다. 예 월드 클래스고 뭐상대도 저도 뭐 3, 4브리트 3부 리그 팀들. 예. 그런 수준이라. and s p a 나 오이씨. 또 아, well, 이적 시장 지금 한창하고 있으니까요 예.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예. 참고로 돈이 없는 가난한 팀이라. 예. 혹시 서울이니까 예. 아, 영국 리그요. 영국 지금 여기 지금 영국 리그고요. 지금 3부 리그니까 챔피언 아니 챔피언십이 아니라 리그 원이에요 리그 원. 지금 FC 서울을 리그 원으로 옮겨가지고 네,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리그 어떤 뭐 좋은 선수들 다, 추, 다 추천해 주면 시 돼요. 오이씨. 이런 아, 아 진짜 힘드네. 아이럴거안 되는데. 지금 이제 프리 시즌 중결승 경기입니다. 프리 시즌 중결승. 그래서 이제 이 준결승 이기고 어.. 이제 결승까지 이겨서 우승하면 결승까지 이겨서 우승하면 뭐지? 저희 이적자금이 300만불 정도 밖에 안되는데 이거 우승하면 200만불 정도 받아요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적자금을 쓸수 있기 때문에 so 지금 프리시즌에 목숨 걸고 있습니다 예. K리그 좋아하십니까? K리그? Well, 좋았어! 아, 그쪽으로 준게 아닌데 아무튼, 아유 못 따라가네 네, 우리 애들이 했습니다 네, 강원FC 김대원 한번 예 찾아서 제가 예 이적 진행 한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리그는 1부 리그예요, 강원FC가 아 아깝다 오, 좋았어 아, 예, 그러면 제가 그, 강 대원, 선수요 드디어 기요용의 프리킥 한번 해줘야죠. 예, 의 아, 프리킥. 예, 그림이 예, 그필요이요 김대원 예 김대원 예. 한번 제가 요 예. 일단 스카우팅 해가지고 아 저희 뭐. 한번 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원 선수는 어떻게 스피드가 빠른가요? 왔다 참치야! 동원 참치 살고기 캣! 아우 뭐 저희 이제 윙 같은 경우는 스피드가 중요하니까 예 일단 뭐 스피드만 좋으면 또 게임 내에서 얼마든지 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Oh surely! Oh fantastic reflex action from the goalkeeper. Romario Pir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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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sed on that challenge, you wouldn't be at all surprised if the referee reaches for his pockets. 마지막 유종이비. 아, 끝났네. 아, 아무튼 예. 중계에중까지왔습니다 주교수, 예, 어, 하이라이트 한번 보고 예. 이거 정말 잘 막았다. 아, 제가 못저구나 And there it is, a chance. 아우 우리 지참치가 얘는 쟤 누구냐? 고요한이 다해준 거지 고요한이. 네. 집참치 침착했고. 네. 근데 오프터 볼 움직임이 좋았잖아요 우리 지참치가 Denied b 어 the k e p 아우 좋았어. 이좋았단 말이야. 지참치 에이서 넣어주고 좋았죠아예 예. 어서오세요 이이인님 아 우리 이이인님도 예, K리그 좋아하십니까 K리그 아 일단 선수들 성적 한번 보고요 예. 평점이 역시 우리 지참치 에이스죠 예. 그 다음 골키퍼가 좋네요 예. 아 우리 지참치 이거 기사 좀 보세요 와 얼마나 멋있습니까, 진짜 이한 손으로. 예, 자 드디어 프리시즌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방송 은 사실 아직 시간이 안 되었는데 저녁 저녁 9 시에 쭉쭉쭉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서 혹시 e 튜 Ray and 는 e 화방송 m e e 도 유튜브에 올릴 계획이라 유튜브 구독해 주시면 예, 제가 꾸준히 한번 예, 방송도 하고 예, 업데이트도 하고 축구 말고도 어, 좀 다르고 도좀해볼생각거든요이번에와 가도보 너무 게임 잘나가 가지고 어 아우 제대로 뺏어지. 좋았어. 가자. 달려. 됐잖아. 아우 얘들, 니네 왜 이렇게 공 뜨냐? 아우 공보다 니가 먼저가 어떻게? 이씨. 에라이아 애들이 흰색 유니폼 입으니까 안 되는데. 아이씨. 아, 미치겠다. 오오오. 오. 이건 아니잖아. 오이씨. 야뻥쳐이지씨 아으 씨아 진짜 못 해먹겠네 씨. 야 이겨야 된다고 우리 상금 필요하다고 이정료가 없다고 안돼 그렇지 가자 무조건 가자 아우 못찍겠네 상호야 그래 토지토지가 있잖아 우리는 토지 어? 실내가되면토지가 있어야지 아우씨 잘못뛰었다 가자. 아우. 씨, 잘못 뛰었다. 하자! 아우 야, 원정 방향이 돼. 방향이. 아, 나원정 방향이 쪽. 아주 대. 전엔 사 Where's he going to go? 오. 오, 안 된다. 안 된다. by the keeper. 안 된다고. 나갔다고. 안다, 간다. 안된다고. <laughs> 아! 아, 결승에서 이건 아니잖아. 아. 결승에서. this is a very tidy pass as you can see he's under so much pressure but his strength just allows him to hit through the ball oh, oh, it's an excellent goal one nil. then now the attack looks promising oh nothing comes of it oh kuche i'm treading it forward kuche and there it is but hang on the flag has gone up it's not going to count Well, it was a close call, but he is just off. 아, 옵사이드 어, 맞다, 옵사이드 맞다, 옵사이드 맞다, 맞더라. 아, 우 진짜 이거. 아, 이제 VAR 건드 꺼야 된다니까. 아우 VAR, 우리 손 흥민이가 VAR 때문에 골이 몇 개가 날아갔어. 어, 애들이 어, 잘하려 고 그러네. 됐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 근데 모르겠어. 이분 무리하지만 in the p r e s 야야 n g d 파워 a r t m 지 n t Even b o 그 d 오오 a j i but it's good. Bouddhaji. Yeah, yeah. How about crazy? I saw t 박동 아무래도 우리 정빈이가 아, 정빈이가 들어가 주고 어... 유환이 아 나머지는 그냥 좀 해야겠는데 결승인 만큼 여유가 없다 가자 so 가자 가자 들아라파르에서 알지 자자자 천천히 침착하게 가자. there's been so much talk about a potential transfer but it's cool. um, okay. potential no more it's that yeah and at that very good looking forward to seeing his debut you can hit the ground run나 취시 약하다 오 그렇지 아차 상호 처 서준이 now let's see what they can do here 성룡아! 그렇지! 틀고! 슛! 아우! 그게 뭐냐고! 아 그게 뭐냐고 진짜! 아... 그거를 아 미치겠다 진짜 터닝슛 너무 좋았잖아 아... 결정적 진짜 아우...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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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야 이아 안돼네 참치는 스피드는 안돼 러닝 잘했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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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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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그렇지 됐어 됐어 찰스 온다고 찰스 온다고 아우 팔아 이거 그렇지 아우 성룡아 거기서 아우 다 뚫리네 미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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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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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안 되는데. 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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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아 가자, 가자, 어자 가자, 아자 가자, 가자, 아자 가자, 아자 가자, 가자, 가아 가자, 가자, 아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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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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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나가 주라. Oh, 그... That's great goal -side side Well, what a save that is. He was so alert there. Exhaven지? Efficiency personified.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Now we're inside 갈린다. the final so fifteen minutes. Halotjevic. It might be on for them. 아으, 걔도 중이 아닌데, 아빠가, 아빠가, 아빠게 그렇지, 패스, 좋았어. 오 파울, 아니야, 아니, 노음한거 아니라고, 이거는. 와, 아, 슈퍼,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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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가. 됐다, 가자, 아 아이고 안되네 9분 남았는데 아 뭐고 이마들아나 지금 사투리 나온다 지금 한번만 아, 뺏겨둬 한번한번 한번만 좀아 진짜 야 어우씨 어우씨 어씨야 누굴 바꿔줘야 되지 보자 와 오분 밖에 안 남았고 어, 없다. 없어. 근데 체력도 지금 합시다 그냥. 자, 자, 가자. Trying to pick out a t e a m 3분. 4분. 와. 얘들아, 그래. 마지막 기이다 된다. 그치? 괜찮아, 그치? 상호야! 어우 아. 근데, 뺏어야 가죠. 아, 진짜. 오! 오, 안 되나? 제발. 흠집이 타입 좀 많이 주라. 3분. 3분만 줘. 아, 2분은 안 되는데. 안 돼. 안돼 됐다 가자 마지막이다 진짜 한번 남았다 한번한번 남았다 한번 사고 달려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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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있다 오씨할수 있어 씨. 오 아 여러분 처음에 목적 달성을 못습니다 웬만하면 네, 사실 제가 뭐 일본 리그 팀이랑 He 붙다가 막 아쉽고 이러면 리트라에 가고 싶은데 뭐, 이 정도는 리트라에 안 가고 well, 가겠습니다 계속 못이 리트라에 할수 없으니까 아 씁쓸하네요 아, 좋겠다 좋겠다 아 많이 먹어라!